최정우 포스코그룹 회장이 상생을 골자로 하는 위드포스코 실현을 본격화하고 있습니다. 동반 성장을 위해서 지난달 기부금 200억 원을 출연한 데 이어서 향후 3년간 약 7,770억 원을 지원하기로 했는데요. 정새미 기자가 보도합니다.
취임 당시 위드포스코를 천명한 최정우 포스코그룹 회장. 함께 발전하는 기업 시민이라는 의미로 상생을 이룬다는 의지가 담겼습니다. 이처럼 최근 최정우 회장이 대중소기업 간 임금 격차 해소에 팔을 걷어붙였습니다. 지난달 30일 동반성장위원회와 함께 향후 3년간 약 7,770억 원을 지원하는 위드포스코 동반성장 실천협약에 서명했습니다. 이에 따라 임금격차 해소 협약이 포스코건설과 포스코켐택, 포스코ICT와 포스코에너지로 확대됩니다. 또한 1차 협력기업도 2차 협력기업과의 동반성장에 노력하고 혜택을 협력기업 근로자에게까지 확산한다는 내용도 담겼습니다. 향후 그룹사들은 격차 해소형 상생 프로그램을 추진해 협력기업에 인센티브를 지급하고 현금 결제 지원 펀드도 운영할 예정입니다. 이러한 움직임에는 최정우 회장의 특별한 의지가 담긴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최정우 회장은 취임 100일 당시 모두 함께 차별 없이 최고의 성과를 만든다는 구호 아래 동반성장을 강조하는 100대 개혁과제를 발표한 바 있습니다. 당시 모든 이해관계자들과 함께 차별 없이 경제적 가치와 사회적 가치가 선순환하는 기업 생태계를 만들어갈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이 같은 최정우 회장의 위드포스코가 실제 임금 격차 해소를 통한 동반성장을 실현해낼지 업계의 관심이 모아집니다. 아시아경제TV 정새미입니다.